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스텔라입니다. 어, 요즘 정말 원서 읽기에 대한 관심이 어, 어른들뿐만 아니라 아이들이 공부하는 데에도 원서 읽기가 굉장히 도움이 된다. 그래서 어, 원서를 읽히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또 내가 어, 어른이지만 원서를 읽어본 적이 없어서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내가 읽고 싶은 책들은 좀 너무 어렵다. 그래서 조금 단계적으로 읽을 수 있는 게 없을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들께 어, 추천드리고 싶은 시리즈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개를 좀 드리고 싶은데, 제가 이렇게 뭐 이 원서가 좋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강의를 하는 어떤 그런 거 말고는 추천을 한 적이 사실은 별로 없어요. <laughs> 그런데 어, 여러 군데서 이미 많이 소개가 됐었고, 또 음, 오랫동안 이제 원서 읽기를 함께 하다 보니까 이 바로 원서 읽기로 저와 함께 이렇게 시작하기가 조금 어려운 분들, 아니면 또 학생들, 뭐 특수 목적으로 조금 더 읽기 실력을 향상하고 싶은 분들, 그런 분들께 음, 좀 소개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준비를 좀 했습니다. 보면 여기 화면에 보시면 Oxford Bookworms Library라고 해서 옥스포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 보신 적도 있으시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시리즈로 이렇게 쫙 있죠. 어, 이거를 좀 소개하고 싶은데, 옥스포드 그 Readers라고 하면 다 이제 뭐 아이들에게 조금 원서를 읽힌다 하시는 어머니들은 어, 많이 들어보셨을 책이에요. 보면 이게 뭐 외고 특목고에서도 인기가 있다. 그리고 뭐 단계별로 되어 있어서 읽기가 좋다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이 Readers가 여러 군데서 나오긴 하지만 이 옥스포드 Readers 이렇게 보세요. 특징을 보면 일단 대상은 뭘로 하는 거냐면요. 영어를 그러니까 English learners, 영어를 배우는 제이 외국어로 배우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그 옥스포드에서 굉장히 촘촘하게 레벨을 나누어서 그리고 굉장히 엄선을 해서 만들어 놓은 그 Readers 시리즈예요. 권수가, 권수가 여기 보면 약 한 이백칠십 권 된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제가 이제 이거를 보면서 굉장히 정말 어, 세심하게 구성을 했다고 느낀 부분은 바로 요 부분인데, 여기 뭐 문법, 뭐 headwords도 좋고 다 평균 단어수, 페이지 수 뭐 이런 것도 다 좋은데, 물론 단어수도 어느 정도 일정선을 넘지 않게 다 구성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headwords라고 해서 그 주요 단어들 숫자도 다 있죠. 그리고 어, 여기 문법 부분을 보시면 현재, 현재 진행, 뭐 과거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짜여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제만을 사용해서 이 내용을 구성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고전이나 이런 내용들이 좀 뭐 많이 들어, 책들이 많이 들어있는데, 예를 들어 뭐 오만과 편견, 뭐, 어, 레미제라블 이런 것들을 그 이 Readers 레벨에 맞게 물론 어, 축약을 해놓은 거긴 하지만, 굉장히 그 내용이, 그러니까 영어 그 문장이 좋고 그다음에 여기에 철저하게 맞춰서 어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런데 보면 문법 부분의 기준이 뭔지 보이시나요? 여러 가지가 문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이 문법의 기준을 지금 시제로 놓고 있어요. 시제로 놓고 있다는 거는 책을 읽을 때 어찌 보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책을 내 걸로 소화할 수 있으려면 다양한 시제에 어, 적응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은 곧 우리가 말을 할 때도 이 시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게 어, 여겨진다는 거죠. 제가 가끔 그 원서 수업을 하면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이 시제 부분이 어색하게 말이 되면 굉장히 말이 어, 의도치 않게 어눌하게 느껴진다고 몇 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시제 부분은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 부분이 철저하게 지금 보면 그 스타터에 지금 현재, 현재 진행으로만 된 책을 서른두 권을 읽고 아, 내가 레벨 원이 이제 된 것 같다 그러면 과거형에 굉장히 이제 그 익숙해질 수 있도록. 그럼 여기서 한 오십 권을 떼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이제 현재 완료도 들어가고 과거 진행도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시제가 점점 점점 다양한 시제 속에서 아, 다양한 그 문장들을 맛볼 수 있게. 그래서 레벨 식스에 가면 수동태까지 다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동태만 나온다는 게 아니라 이 시제를 다 섞어서 나온다는 거죠. 이 앞에 레벨의 시제를 다 포함한, 그다음 거기다 하나 더 얹어줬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어, 이것만 봐도 사실은 외국인이 영어라는 언어를 터득할 때 뭔가 자연스러운 영어를 구사하려면, 그리고 여기 보면 씨이에프알이라고 해서 그 어, 레벨, 내가 요 정도 레벨 된다. 그 영어 시험이잖아요. 그런데 그 영어 시험 봤을 때 등급, 요 정도에 상응한다. 토플도 지금 비교해 놨죠. 토플 요 정도에 어, 상응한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중요한 것들은 어떤 요런 그 시제 부분을 얼마나 자유자재로 쓸 수 있는가. 이게 사실 그 회화 수업을 또, 또 진행하다 보면 시제 부분이 가장 잘 전환이 안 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어, 단순한 어떤 시제로만, 한 시제로만 계속 얘기한다던가 아니면 이 시제를 머릿속엔 알고 있는데 입으로 구사하는 게 굉장히 그 낯설고 어려운 그런 거를 많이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단계별로 읽었을 때 이렇게 어, 요런 시제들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이 시제로 구성된 책들을 막 사, 사십 권, 오십 권씩 읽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 시제에 익숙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구성을 하고 있고, 또 하나 좋은 점은 제가 좋아하는 <laughs> 명작들, 레미제라블, 셜록 홈즈, 뭐 로미오 줄리엣, 오즈의 마법사, 빨강머리 앤까지 등등 해서 고전부터 현대소설까지 굉장히 다양한 작품을 어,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미 아실 만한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 어떤 점에서 특히 이 구성이 뛰어난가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면 이제 궁금한 건 '아, 그럼 내가 이거를 좀 읽어봐야겠다. 그리고 아이한테 이 책을 어 이제 구매를 해 줘야 되겠다. 그래서 같이 좀 읽어보고 싶다.'라고 했을 때 이제 가장 궁금한 건 그거예요. 그럼 나는 어느 레벨부터 시작을 해야 될까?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까? 그래서 여기에서 또 그 레벨 테스트가 준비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화면을 조금 잠깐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옥스포드 University Press 그 홈페이지예요. 여기를 들어오시면 뭐 다양한 것들이 있거든요. 이 책 미리 보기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궁금한 건 내가 어느 레벨부터 시작해야 되느냐. 그래서 학생용 자료실에 들어가십니다. 학생용 자료실에 들어가면 레벨 테스트라고 보이시죠? 그럼 교사용 자료 여러 가지 몇 개 탭이 있잖아요. 근데 학생용 자료에 들어가시면 바로 레벨 테스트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럼 내가 예를 들어 레벨 일이 읽어보고 싶다. 읽어도 되나? 그럼 레벨 일을 눌러보세요. 그러면 테스트 두 개가 보이시죠? 테스트 일, 테스트 이 마음에 드는 거 그냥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읽고 여기에 맞는 걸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제가 아무거나 막 눌러볼게요. 누르고 이 스코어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코어 확인하면 뭐 어느 레벨이 이 레벨이 맞다, 뭐 아니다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몇 개만 해볼게요. 스코어를 딱 누르잖아요. 이렇게 나와요. <laughs> 찍었는데 잘 못 찍었네요. <laughs> 그래서 여기 보면은 서른 개 중에 한 개. 어, 그러면 이거 이 레벨이 지금 너무 어려운 거다. We recommend you try the level below. 이 밑에 단계를 한번 어, 읽는 게 어떻겠냐. 스물네 개에서 스물여덟 개 사이, 아, 딱 맞다. 그리고 스물아홉 개 사, 삼십, 서른 개 다 맞은 사람은 어, 윗단계를 해보는 게 어떻겠니? 이렇게 제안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레벨을 내가 조금 그냥 나는 스타터부터 쭉 읽겠다 하시면 상관없는데 어느 레벨부터 아니면 우리 아이가 어느 레벨이 맞을까? 그러면 요 쉽게 요 레벨 테스트를 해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다 준비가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한번 해보고 레벨을 결정하시면 되겠어요. 자, 화면에 보이는 책은 SURVIVE 요 책이에요. 이 책인데 레벨은 요 색깔 보이시죠? 스타터, 스타터 레벨이에요. 스타터, 스타터 레벨이니까 어, 나한테는 뭐 좀 재미가 없을, 없지 않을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읽어도 너무 재미있어요. <laughs> 그래서 아, 이거 그냥 어떤 그 재미를 위한 읽기 그리고 학습을 위, 위한 읽기를 다 어, 잡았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SURVIVE 보시면 그 홈페이지에서도 미리 보기를 제공을 해요. 이 SURVIVE를 치면 요 미리 보기가 나오는데 화면이 좀 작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여러분들 보시기에 조금 화면이 작아서 구글 플레이 북스에서 미리 보기 샘플을 어, 지금 여기 이렇게 띄워놓은 상태입니다. 어, 여기 보면 SURVIVE 한 장을 넘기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You're in a small plane. 경비행기 타고 있는데 going across the snowy Rocky Mountains. 시제 지금 스타터 레벨에서는 현재형, 현재 진행형만 쓰고 있다 그랬잖아요. 문장 시제 굉장히 단순한 거 보이시죠? 그런데 그런 대신 내용이 굉장히 흥미진진해요. 지금 경비행기를 타고 Suddenly, 이제 snowy Rocky Mountains, 눈 덮인 라- 로키 산맥을 가고 있, 건너고 있는데 the engine starts to make strange noises. 엔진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서 soon you are alone in the snow at the top of a mountain. And it is very, very cold. 그냥 어, 특별하게 제가 지금 해석해드리지 않아도 어, 쉽게 읽으실 수가 있죠. 굉장히 추워요. You want to go down the mountain. 내려가야 되겠는데 비행기에는 a coat, some whiskey, a map, some bananas, and a cigarette lighter. 이것만 있고 you cannot take everything. 다 가져갈 수 없어서 세 개를 어, 가져가야 된다. Be careful. Some of these things can help you, but some of these things cannot. Some of these things. 이건 몇몇은 도움이 되겠지만 몇몇은 아니다. What do you take? And can you survive? 그래서 미리 읽기 전에 생각을 해보게 하는 거예요. 아, 내가 만약에 저기 눈 덮인 로키 산맥을 날아가다가 고립이 됐다. 그런데 산 밑을 내려가야 되잖아요. 비행기 안에 있으면 이제 추우니까. 근데 비행기 안에 뭐 위스키, map 뭐 이런 게 있는데 나는 나라면 뭘 가져 뭘 가지고 내려갈까 생각을 해보도록 하는 거죠. This is an interactive story. You can choose what part of the story to read next. 이 구성을 보고 참, 와, 이게 스타터 레벨이지만 너무 재밌게 만들었다. 한 장을 탁 넘겨보겠습니다. 보시면 이게 이제 첫 장이에요. Survive. Number one 읽어볼까요? Your name is Chris, and you are in a small plane going across the Rocky Mountains. 앞에서 이제 조금 내용을 줬잖아요. Suddenly, the engine starts to make strange noises, and the plane begins to go down into one of the mountains. Your radio does not work, and nobody knows where you are. 이 마지막 문장 되게 무섭죠. <laughs> Nobody knows where you are. 아무도 당신이 어디 있는지 모른다. 자, 읽었으면 go to twenty. 이십 번으로 가래요. <laughs> 그래서 이십 번을 가게 돼 있는데 당연히 미리 보기에서 이십 번까지 제공하지 않습니다. 이십 번을 가잖아요. 그럼 뭐라고 나오냐면요. 자, you're going down very fast into the mountain, but you can turn the plane to the left or the right. 그래서 왼쪽, 오른쪽 선택해라. 그래서 오른쪽이면 go to eleven, 십일 번으로 가고 왼쪽이면 십오 번으로 가세요. <laughs> 이렇게 돼 있어요. 너무 재밌죠. 그래서 아, 오른쪽 갈까? 왼쪽 갈까? 이렇게 선택을 하게 한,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제 십일 번을 보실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어, turn to the right, 오른쪽으로 가겠다를 선택했어요. 선택하면 십일 번을 가게 돼 있거든요. 자, 십일 번으로 온 겁니다. You turn to the right. 어, 네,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겠다. 오른쪽 선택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you turn to the right and the plane hits the tree. 이 앞에 정보가 있거든요. 오른쪽으로 가면 나무가 있고 왼쪽으로 가면 어, 눈이 있다. 어디로 가겠는가? 그래서 저는 사실 어, 눈이 안전할 것 같다. <laughs> 그래가지고 십오 번으로 갔단 말이에요. 여기는 지금 이제 미리 보기 화면에 십오 번이 없어요. 그래서 십일 번을 선택해 본 겁니다. 그래서 십일 번을 선택했더니 오른쪽으로 돌아서 비행기가 나무, 나무에 부딪혔다. 다시 go back to one이에요. <laughs> 여러분들 go back to one, one 기억하시죠? 다시 처음부터 다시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못 빠져나간 거죠. 너무 재밌게 되어 있지 않나요? 네. 선택을 잘못하면 다시 일 번으로 가셔야 돼요. <laughs> 아니면 그 전으로 다시 가라 그래요. 어 "너무 춥다. 앞으로 가라." <laughs> 이렇게요. <laughs> 그래서 여기서 지금 생존해 나가는 이야기, 이런 식으로 interactive story예요. 그러니까 어 스타터 레벨이 재미없을 것 같다는 편견을 확 깨주는 작품이죠. interactive로 구성을 해서 사람들이 그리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지금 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자 단순한 그 시제로 된 문장에 계속적으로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스타터 레벨 뭐 서른여덟 권, 뭐 마흔여덟 권 끝내고 어 레벨 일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레벨 테스트를 해서 거기서부터 읽어도 되고 어 그냥 스타터부터 해서 쫙 나의 읽기 실력을 촘촘하게 채워 나가셔도 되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스타터 레벨을 소개를 드렸고 다음 영상에서는 스테이지 일에 해당하는 어떤 작품 또 하나를 골라서 어느 정도인지, 여기 지금 요 앞을 보셔도 뭐 You're a long way down the valley, 어려운 그런 시 그러니까 시제가 일단 복잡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읽기를 시작할 때는 시제가 단순해야 일단은 읽기가 쉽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겠죠. 그다음에 점차 점차 복잡한 시제들을 넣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자연스럽게 이 영어가 가진 어떤 그 문장 구조에 익숙해지게 되겠죠. 그래서 읽기가 지금 얼마나 중요한지는 뭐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고 어떤 요렇게 요 책으로 좀 시작해 보셔도 좋을 것 같다. 아이들에게 어 같이 해 보셔도 좋을 것 같다. 책을 읽고 나서 어 사실은 읽기 전에 해볼 수 있는 activity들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 어 before reading, 읽기 전에 하는 activity 보면 이 앞에 뒤에 커버만 보고 '아, 일단 이 책은 뭐 이런 책인 것 같다. 왠지 이런 것 같다.'라고 해서 읽기 전에 일단 한번 생각해 볼 것들 몇 개가 좀 나오고요. 그래서 before reading activity. 그다음에 while reading, 읽으면서 하는 activity가 있어요. 그다음에 읽고 나서 after reading activity까지 이렇게 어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책에는. 그리고 그 홈페이지에서는 어 comprehension test라고 찾아보면 나오는데요. 이건 뭐 어 teacher teacher resource이기도 하지만 그냥 내가 이렇게 둘러보면서 다 얻을 수 있는 자료들이거든요. 그래서 스타터 중에서도 survive 찾아보면 나오는데 여기 보면 읽고 나서 뭐 are these sentences true or false? 그래서 true, false 문제도 있고 그다음에 뭐 number. 그래서 following events in the story in the right order. 아, 순서대로, 일어난 순서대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다. 뭐 이런 것들. 이게 보이시죠? 그래서 comprehension test까지 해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책 안에도 뭐 이 책 안에 glossary까지 다 있고요. 단어 같은 거 여러분들이 찾아보는 거 말고도 단어 정리가 잘 되어 있고요. 여기 glossary라고 해서 단어까지 정리가 돼 있고 액티비티까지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책을 잘 이해했는가 이 정도 어, 파악하는 데까지 잘 어떤 그 짜, 짜여진 구성을 어, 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제 아이들에게 어, 이 책이 좋아서 어, 사놓고 엄마가 이제 같이 하셔야 된다는 거죠. <laughs> 엄마가 같이 이거를 다 모든 과정을 해야 되는데 어 그게 조금 어 힘든 과정일 수 있어요. 어른이면 혼자 읽으면 되는데 아이들은 또 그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 요걸로 좀 이렇게 같이 어떤 끝내는 같이 이제 읽으면서 저와 함께 뭔가 그런 것들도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좀 댓글로 말씀을 해 주시면 어 그런 수업들을 좀 생각을 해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수업을 좀 준비할 수 있는 그런 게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 어른들뿐만 아니라 사실은 더 밑에서부터 아이들이 원서 읽기에 어 습관이 들이면 이것만큼 좋은 영어 공부는 없잖아요. 그래서 고런 거를 조금 '어떤 식으로 도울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생각을 하게 된 건데 어 아 그렇게 좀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좀 알려주시면 어 수업을 구성하는 데 조금 도움이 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는 레벨 일, 스테이지 일, 네, 스테이지 일 중에서 하나를 택해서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